부산항 부산 북항 재개발 1단계 공사 현장입니다. 가운데 크레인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곳은 오페라 하우스 공사 현장입니다. 예, 부산 북항의 부산항 대교가 가운데 잘 보이네요. 예, 저 감만부두 과거의 연합철강 공장 모습, 저 팔부두 쪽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북항 1단계의 도심 해양문화지구 메인 부지죠. 예, 오부두 쪽의 사이로고요. 예, 최근에 부산의 협성건업에서 지은 G7 건물입니다. 부산역 철도 주차장인데 SRT가 주차장에서 부산역 쪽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영주고가도로가 보이고요. 오늘이 2021년 4월 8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오후 5시경인데요. 지금 현재 부산 북항의 재개발 공사 현장의 모습을 생생히 볼 수가 있네요. 예, 영도 쪽이고요.
오늘날의 부산에 있기까지는 이 부산항에 무역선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그 역할 때문에 오늘의 부산이 있었습니다. 천혜의 바닷길에 영도가 이렇게 자연 방파제 역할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부산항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물동량이 증가해서 부산 신항으로 그 기능이 많이 이전했습니다만은 아직도 이 부산항의 가치는 대단히 크고 중요합니다. 예, 부산항의 모습이었습니다.